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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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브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많이 원하셨던 컨텐츠인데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. 제가 국내 브랜드 위주로 많이 했는데 왜 국내 브랜드 위주로 많이 했냐면 여러분 영상을 보고서 구매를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뭐 세일을 하면 세일을 할 수 있어, 세일을 얻어가셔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국내 브랜드 위주로 하는데 저도 국내 브랜드 많이 입어요. 근데 저도 해외 브랜드도 많이 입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고요. 이 브랜드는 왜 이렇게 좋고 이 브랜드는 왜 이렇게 좋고 이런 식으로 나누고 제가 이제 뭐 퀄리티라던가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다 보장이 되는 많이들 구매하고서 제가 관심 있게 생각하는 브랜드 4가지입니다. 자, 첫 번째 브랜드는 바버 브랜드고요. 바버 같은 경우는 영국의 뭐 대표적인 브랜드입니다. 영국 같은 날씨는 되게 변덕스럽잖아요. 비가 왔다가 맑았다가 비가 왔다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거에 딱 맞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고 바버의 대표적인 뭐 비데일, 뷰포트 이런 자켓에서는 왁스 코팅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따로 왁스를 구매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뭐 따로 세탁을 하지 않아도 뭐 1년, 2년 주기로 이 왁스를 발라주시면은 자연스럽게 방수 기능이 되는 그런 코트고요. 요즘에 좀 많이 흔해지긴 했죠. 스코틀랜드의 갈로웨이 출신 존 바버의, 저도 이런 컨텐츠 할 수 있거든요. 안녕하십니까, 최겨울입니다. 바버란 스코틀랜드의 갈로웨이 출신. 대표적인 걸로 비데일과 뷰포트인데 비데일이 좀 짧은 자켓 스타일이고요. 뷰포트가 좀 기장감이 있는 스타일입니다. 그래서 키가 보통 작으신 분들은 비데일을 선호하고요. 엉덩이 부분 정도는 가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뷰포트를 애정하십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델이 이거예요. 저는 사실 바버 이거 두 개 제품도 굉장히 좋아하지만 이 제품을 진짜 좋아해요. 인터내셔널이라는 이제 자켓인데 이게 남자가 입어도 섹시하고 여자가 입어도 섹시해요. 근데 이제 또 어린 친구들이 보면은 이런 생각 분명히 하실 겁니다. 에? 저게 뭐가 이뻐? 이러면서 <laughs> 아, 100%예요. 이거는 뭐 스타일이 다를 수도 있고 아저씨 같은데요? 막 이러고 뭐 저게 뭐가 이뻐요? 막 이래. 근데 그거는 저도 이해합니다. 팩트는 그 지금 에 하는 친구도 나이 먹으면은 분명히 이거를 관심 있게 보는 날이 올 거예요.
너의 애인 외모니.
진짜 중반부터 딱 관심이 보통 생기고 보통 클래식인데 좀 캐주얼 클래식으로 입을 때 보통 많이 스타일링을 하는 자켓 중에 하나예요. 바버 인터내셔널. 딱 이런 느낌. 진 하나에다가 인터내셔널 자켓 하나 딱 입으면은 봄, 가을 완전 그냥 좀 이런 뭐라 해야 될까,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나면서 좀 섹시한 이미지가 난다고 해야 될까? 노출로 인한 섹시함이 아니라 세련되고 그런 섹시함이 보이는 것 같고, 아니 섹시하다가 아니라 산뜻하다. <laughs> 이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. 맞다. 아, 제가 실수했습니다. 섹시하다의 순화하는 말은 산뜻하다입니다, 여러분들. 예, 굉장히 인터내셔널은 산뜻한 자켓입니다. 가격은 여러분 편집자가 알아서 해줄 거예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 자, 두 번째는 비슬로우입니다. 비슬로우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비슬로우 라인, 비슬로우 스탠다드, 그 다음에 이번에 또 비슬로우 퍼플 라인이 나왔거든요. 비슬로우랑 비슬로우 스탠다드는 조금 캐주얼하면서 댄디하고 깔끔한 느낌의 주로 이루어졌다면은, 퍼플 라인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일본 스타일의 느낌의 옷을 많이 좋아하지 않습니까? 좀 일본스럽게 나온 옷인데 그 옷이 진짜 예쁘더라고. 퍼플 라인 위주로 살짝 지나가면서 볼게요. 이거는 뭐 회원가입하고 응모하시면 뭐 이거 준다는데 델롬델 안델 아니다. 전 상품을 20% 추가 할인 쿠폰을 적용이 가능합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로그인을 회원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20% 추가로 이제 할인 쿠폰을 준다는 거죠. 이 말은 즉슨 자사몰에 회원가입을 늘리겠다. <laughs> 비슬로우 퍼플은 아마 이번 연도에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. 되게 도전적이고 좀 일본틱한 옷과 제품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통이 좀 어느 정도 있는 셋업과, 이게 아마 쇼미더머니에서 키드밀리님인가? 그분이 파이널에서 입고 나왔을 거야. 저도 보고 저 비슬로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조금 소화하기 힘들 수 있지만 이런 걸 취급하는, 그 다음에 이 가격대 나오는 브랜드가 몇 없어요. 거의 없어요. 근데 이 가격에 이렇게 뺀다는 거는 굉장히 도전적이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졌다는 거죠. 그리고 뭐 가디건 라인은 뭐 말할 거 없이 이쁘고, 요런 게 요즘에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는데 저도 한번 제가 하나 있어요. 이런 거. 이거 똑같은 제품 말고 이게 있는데 저가 쓰니까 진짜 못 봐주겠더라고요. 진짜 무슨 농촌에 모내기 하는 사람보다 더 못해요. 그래서 이거 진짜 소화할 수 있는 진짜 힙스터들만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고, 이거 디네데에서도 나왔고 여러 브랜드에서 나왔는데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. 써보지 않는 이상 사기 진짜 비추합니다. 요거는 진짜 만드는 게 잘하시는 거예요. 이런 거 진짜 뒤지게 안 나갑니다. <laughs> 여기 털 하나 달렸다고 아 아빠 군밤 장수야? 막 이러면서 친구들이 개 놀려요. 그리고 여러분들 또 친구들의 영향, 또 카카오톡 단체톡의 영향 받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나 옷 샀다 그래서 카톡에 딱 올리면은 야 이 군밤 장수냐? 막 이러고 아빠냐? 아저씨 같다야? 막 이러면서 자부심이 있고 내 스타일대로 입을 거야. 난 이쁜데 괜찮아. 난 옷 잘 입어. 뭐 이렇게 생각하고 도전적이고 진짜 잘 입으시면은 충분히 도전할 만한데 어색하게 했다가는 진짜 군밤 장수 됩니다. 이런 거 좋다. 배색 패턴 코트. 비슬로우 코트 잘 만들거든요. 근데 전 안 사요. <laughs> 난잡해질 것 같아요. 아, 이 쇼패딩 이쁘네. 이것도 reversible이네. 똑같은 색깔인데 봉제선이 보이냐 안 보이냐의 차이의 reversible. 보통 reversible은 완전 컬러를 다르게 하는데 비슬로우 같은 경우는 컬러를 좀 비슷하게 가네요. 그래서 바깥에 봤을 때는 봉제 라인이나 다 보이죠. 하늘색은 조금 이제 겨울에 추워 보일 수 있고요. 이런 자켓은 개 기본 이쁘지. 카라리스로 돼 있어서 카라가 없는 거예요. 이 모델샷으로 봤을 때는 어깨가 보완이 될 것 같아요. 이 컬러는 좀 아메카지 느낌을 입을 때, 이 컬러 같은 경우 좀 댄디하게 입을 때, 이런 것도 막상 구하려면은 일본 브랜드 가면 30만원 넘어요. 만약에 tie-dye를 뭐 예를 들어 5만원에 구매하려고 한다. 뭐 아까 전에 얘기했는데 뭐 가격이 너무 안 착한데 진짜 옷을 모르고 하는 말씀이에요. 왜냐면 이런 tie-dye를 하려 그러면은 손이 많이 가고 그 다음에 20% 할인되면 그냥 그 정도에 잘 샀다 이렇게 얘기하면 끝이에요. 다 이유가 있는 거고 진짜 등쳐먹는 브랜드는 따로 있는 건데 이런 거는 솔직히 좀 니들즈 따라한 것 같긴 하다. 이런 게 은근히 많이 나와 요즘에. 좀 니들즈를 좀 따라한 것 같기는 해요. 사실상 요렇게 해가지고 나비 모양 딱 있는 거 있죠. 그게 사실 니들즈가 원조거든요. 이것도 좀 비싸긴 한데 내가 이걸 샀어요. 이거 입었는데 핏이 너무 이쁜 거야. 이거 이 카고로 잘 안 나와. 근데 여러분이 좋아하는 이 카키도 나오잖아. 나한테 항상 물어보잖아. 카고 팬츠 어디서 사냐고. 이 핏이면 그냥 끝이야. 레드 컬러는 조금 소화하기 힘들 수 있고 우리나라 사람들 좋아하는 게 딱 이거야. 그냥 보편적으로 좋아하는 거 있잖아. 해가지고 복숭아뼈 노출 딱 해가지고 그냥 깔끔한 거. 그래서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스탠다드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근데 그만큼 질은 떨어져요. 그거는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코트 괜찮은 건 요거. 뭐 민자에다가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. 옛날엔 이것도 부담스러워했어, 남성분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슬로우 라인을 볼 때 그냥 깔끔한 거 비슬로우 저렴하게 사고 싶다 스탠다드, 그다음에 살짝 튀게 입고 싶다 하면 퍼플로 이제 입으시면 되고. 다음은 니들즈 제품인데요. 니들즈는 일본 브랜드로서 그 네펜더스에 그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고, 니들즈 하면은 뭐 HD 팬츠, 그 다음에 나비 모양 그 트레이닝 팬츠, 리빌드 셔츠, 여러 가지 이제 대표적인 아이템들이 있는데, 니들즈는 우리나라에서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. 개인적인 매물로 구해야 되고, 제가 그래서 니들즈 같은 컨텐츠를 안 하는 거예요. 좋아하는데 해봤자 어차피 여러분들 구하기 힘들고, 근데 가격도 좀 세고 하니까 이제 안 하거든요. 그래서 편집샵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렇게 보통 저 비싸져요. 이런 게 일본 가서 사면, 이게 일본에서 사면은 19만원, 20만원 정도 하는데 이게 오면서 한 13만원, 33만원대가 되거든요. 그러면 13만원이 더 붙는 거죠. 다른 것들도 한 10만원에서 20만원 정도 더 붙을 거예요. 그래서 이 리빌드 셔츠 같은 경우는 왜 이쁘냐, 일단은 딘 분이 굉장히 그분이 되게 유행을 시킨 건 맞고, 우리나라에서는 영향을 준 건 맞고, 셔츠 같은 게 다 이게 다 빈티지 셔츠예요. 이거를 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다 붙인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것도 자세히 보면 다르죠. 이거 빈티지 셔츠에 팔 떼고 요만큼 떼고 요만큼 떼고 요만큼 떼가지고 길이가 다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좀 오마주 해가지고 다른 분들도 만든 분도 많고, 저도 일본 여행 갔을 때 이거 있었거든요. 근데 사이즈가 없어서 그냥 안 사왔어요. 요게 이제 대표적인 나비 트레이닝, 저지랑, 근데 요것도 잘 나가죠. 근데 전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 이게 HD 팬츠거든요. 카고 팬츠인데 굉장히 통이 넓어요. 그냥 여러분들 알기 쉽게 얘기하면 허벌통! 어이구 허벌통! 이 바로 <laughs> HD 팬츠인데, 그래서 여러분들 니들즈 같은 경우는 일본 가서 구매하시는데, 사실 일본 가서 구매해야지 해도 일본 가서도 매물이 별로 없어요. 매물이 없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서 매물로 구한다던가 아니면은 일본 가서 매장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하고, 그게 상관없으면은 뭐 다 이런 데서 구매하니까 뭐 8디비전 이런 편집샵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
Well, do you?
자, 다음은 와일드브릭스인데, 와일드브릭스도 간간히 이제 영상에도 소개되고 특히 방송에서 개인적으로 물어보면은 액세서리 많이 추천하거든요. 가성비 액세서리 킹. 퀄리티 좋지, 뭐 박스 뭐 이런 거 포장하는 거 쩔지, 그 다음에 브랜드 아이덴티티 좋지. 와일드브릭스는 사랑입니다. 뭐 모든 모자가 다 있어요. 뉴스보이캡부터 시작해가지고 베레모, watch cap 이런 식으로 모자가 다 있고요. 퀄리티는 보장합니다. 그냥 여러분들이 이런 느낌 내고 싶다 그러면 사실상 진짜 고퀄의 제품들은 비싸거든요. 막 10만원대 이러는데 여러분들이 입문용으로 진짜 좋고 진짜 가볍게 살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많이 빠방하게 준비했고, 또 스카프 많이 하지 않아요? 코트 안에다가 뭐 자켓 안에다가 뭐 아니면 빙빙 둘러가지고. 근데 보면은 스카프도 진짜 종류별로 진짜 많아요. 그러니까 나의 선택의 폭이 엄청 넓고 받았을 때 포장도 잘 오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딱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많이 하고, 이런 거는 좀 살짝 강아지 느낌으로 복실복실하게 복실이 스타일. 그래서 액세서리도 있는데, 그리고 이거 이번 시즌에 개 잘 나왔어. 개 이쁘지 않아? 카드 지갑 선물용으로 개꿀딱. 이게 앵카랑 청둥오리 개추천. 이거 두 개는 별로고 이거 두 개도 이쁜데 이게 두 개가 압도적이어가지고 이 청둥오리 선물 이렇게 가거든. 그러니까 봐봐, 이게 브랜드 아이덴티티 봐봐. 그리고 fingerless, 제가 좀 이제 겨울에는 그냥 장갑 말고 fingerless 좋아하거든요. 벨트는 다른 데 대체가 있어가지고 뭐 퀄리티 좋기는 한데, 기본으로 그냥 퀄리티 좋긴 한데 막 그렇게 여기서 사야 된다 그런 건 아니고, 우산은 안 팔려서 세일했죠? <laughs> 다른 거 다 세일 안 하는데 우산만 세일하죠? 우산 좀 사주세요 여기서. 그리고 양말, 이거 보게 되면 이 양말 엔카 양말에다가 그 엔카 지갑, 이거 얼마나 받으면 기분 좋아. 내 돈 주고 사기 싫은데 선물을 조금 야무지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깠을 때 어머 너무 귀엽잖아 이러면서. 이거 bolo tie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뭐 거의 뭐 추천했어요. 이게 뭐냐면은 셔츠 이렇게 있을 때 셔츠 그 끝에다가 이렇게 해서 올리는 거거든요. 그 깃 안에 넣어가지고 이게 움직여요. 이렇게 쓱쓱 움직이는 건데, 이렇게 해서 올리는 건데, 이런 bolo tie 같은 거 찾으려면은 진짜 개 싸구려나 만드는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bolo tie 하고 싶은 분들은 이게 개꿀딱이고, 자기야 우리 나들이 가자 할 때 이제 버틀 이제 딱 넣는 건데, 제가 볼 땐 재고 쌓였을 것 같고요. 이거는 여러분들 뭐 연말 선물이나 본인들 액세서리 할 때 가성비로 와일드브릭스 개꿀입니다.
스타일 가이드.
자, 이렇게 네 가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카테고리별로 그 다음에 추천하는 이유 해가지고 여러분들 추천해드렸는데, 어디까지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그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 네 가지였습니다. 그래서 뭐 가격이 비싸면 어쩔 수 없고요. 가격이 뭐 안 맞거나 뭐 스타일이 안 맞으면 어쩔 수 없지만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제작한 컨텐츠고요. 영상이 재밌었다면은, 유용했다면은 좋아요랑 구독하고 알람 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유바.